안녕하십니까, 영자네 농장입니다. 가을비가 촉촉히 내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모두 추석 잘 보내셨죠? 영자씨도 추석을 잘 보내고요. 아주 알밤에 송편에 맛있게 먹고 배만 뿔룩 나왔습니다. 자, 요렇게 예쁘게 피어있는 아이는 글록시니아입니다. 오늘도 꽃 이야기 재미있게 하면서 영자씨하고 한 삼십 분 놀아보자고요. 자, 요거는 레드, 겹 중에서도 레드. 예, 하나씩 피어있는 것만 우선 소개를 해드리고요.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문자에다가, 어, 찜했어요 하고, 어, 업어가실 분들은 문자 남겨주시면 또 영자씨가 판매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빨강이고요. 아주 새빨강. 예, 새빨강. 지금 사진상이 조금 덜 빨갛게 나왔는데요. 아주 빨강이에요. 요렇게 겹이고 요렇게 꽃대는 와 있고요. 어, 요 사이즈는 이만 원에 나가는 사이즈였고요. 자, 요렇게 좀 꽃이 많이 와 있는, 어, 퍼플색이 있어요. 요렇게 퍼플색은 아이고, 예, 요거는 사이즈가 조금 커서요. 요거는, 어, 삼만 오천 원 정도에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꽃송이는 네다섯 대 여섯 개까지 와 있고요. 자, 요렇게 레드는, 어, 꽃송이는 두 개 와 있지만 하나는 지금 피었고요. 자, 글록시니아들이, 어, 추우면 꽃 피어 있는 시간이 더 길어지죠. 우리 신님기아나, 어, 여름 식물들이 이제 온도가 맞으면 겨울에도 잠을 자지 않고 구근식물들이 꽃을 피워주기도 하고 이러는데요. 그래서 또 우리, 어, 효자 효녀라고 영자씨가 늘 말씀드리고 있었죠. 자, 글록시니아 소개하면서 추석 지난 첫 번째 영상 영자씨가 준비했습니다. 꽃이 피지 않은 거를 원하셔도 괜찮아요 하시는 분들은 랜덤으로, 어, 겹이고 또 호시더라도 꽃이 상당히 예쁜 아이들이 가니까요. 어, 변이가 와서 호시 될 수도 있지만 요렇게 피어 있는 거 얼굴을 보고 나가는 거는 안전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어, 어떤 거라도 괜찮아요 하시는 분들은 랜덤으로 보내드릴 수도 있어요. 자, 이번에는 우리 피콕 한번 볼까요? 피콕. 아우, 예. 네, 피콕은, 어, 이름 그대로 피콕. 예, 조금, 어, 날렵하면서 조금 길쭉하게 요렇게 찐, 찐 핑크색, 꽃핑크라고 할까요? 어, 요런 아이가 잎은 우리가 저거랑 비슷해요. 파티드레스랑 신시아랑 뭐 거의 비슷하지만 잎을 따져놓고 보면 조금씩은 차이가 있지만 요렇게, 자, 피콕입니다. 피콕도, 어, 삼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두 단계로 나눠서 나갈 수 있습니다. 자, 요런 꽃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건 엄마예요. 요건 엄마라서 판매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예, 이렇게 요런 꽃이 피고 있다는 것도 안내해 드리면서 또 소품에서부터 키워보실 분들은 찜하시면 됩니다. 피콕이었습니다.
또 요렇게 핑크핑크한 요 아이는 또 신시아죠. 자, 신시아 요런 거는 자, 구근이 꽤 큽니다요. 자, 구근이 꽤 큰 요런 아이들은 어, 오만 오천 원 정도에 나갈 수 있고요. 자, 꽃은 무더기로 와 있죠. 자, 꽃대는 세 대 정도 올라와 있고요. 자, 요 정도 되는 거는 삼만 오천 원에 나갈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요것도 꽃은 엄청 많이 와 있고요. 두 가지 정도 되고, 요렇게. 자, 요 사이즈. 이만 오천 원짜리도 있으니까 보여드릴게요. 자, 신시아 소품은, 어, 십 센티미터 분의 약 한 기장은, 어, 아직까지 꽃은 안 맺고 있지만 이제 조금 키가 쑥 커서 올라와야지 되겠죠. 자, 요런 게, 어, 소품이 이만 오천 원 정도에 출하합니다. 아우, 또 요렇게, 예, 꽃 뚜껑이 요렇게 길쭉하게 아주, 예, 어, 요렇게 조금 특이하게 생긴 아이는요, 예, 이름이 매지컬입니다. 매지컬. 예, 요거는 소품으로 이만 오천 원짜리만 요렇게 몇 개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자, 핑크핑크한 곳에서 요런, 어, 뚜껑 자루가 뾰족하니 아주 길쭉하게 요렇게 나와 있는 아이. 자, 배꼽 속은 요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런 거 좋아하시는 분은 요것도 몇 개 준비되어 있으니까 한번 찜해 봐 주세요. 매지컬입니다. 자, 꽃이 또 특이하다고 영자씨가 늘 말했던, 예, 피치프라펠러. 예, 요거는 자, 구근이 꽤 커져 있어요. 영자씨가 아직 화분갈이만 못했을 뿐이고요. 요렇게 구근이 커져 있어서 요런 거는, 어, 자, 요렇게 구근이 알이, 알이 보이시죠? 요렇게 큰 거는 영자씨가 요 구근 보여드리려고 요렇게 조금 알을 털었어요. 자, 분갈이 하셔도 될 때니까 지장 없겠죠. 자, 요거는 살몬인 것 같으면서도 또 요렇게 노랑빛도 좀 황금빛도 띠고 있고 이래요. 배꼽이 터지면 속은 또 더 귀엽더라고요. 예, 속은 또 더 귀여워요. 요렇게 길쭉하니 꽃채가 길면서 요렇게 나오는 아이. 음, 칼라가 좀 특이하죠. 그래서 자, 잎은 요렇게 동글동글 하면서, 예, 요 정도 되는 사이즈가 요게 삼만 오천 원 나가고요. 또 요렇게 조금 작은 아이가, 예, 요렇게 좀 작은 아이가 요렇게 준비되어 있는데 요게 이만 오천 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예. 음, 사이즈가 얘가 훨씬 좋겠지만 준비는 많이 돼 있지 않으니까 소품 사서 키우시면 영자씨는 더 고맙죠. 예, 요렇게 예쁘죠? 레몬 셔벗입니다. 요렇게 향기가 레몬 향이 은은하게 나면서, 예, 또 꽃이 요렇게 기티가 풍시 물, 물 이렇게 좀 어떻, 어떻다고 할까요? 요렇게 살짝 지금, 예, 비 맞은 상태처럼 요렇게 우아합니다요. 자, 비를 살짝 요 이파리에 지금, 예, 물기가 묻어 있죠? 예, 비를 살짝 맞았어요. 그래도 괜찮아요. 영자씨 바깥에서도 막 키우거든요. 자, 요 사이즈가 사만 오천 원 정도에 출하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요만한 게 지금 요것도 꽃이 와 있죠. 요렇게. 예. 요렇게 된 게 삼만 오천 원에 지금 출하하고 있고요. 요게 이만 오천 원이에요. 자, 이제 애기죠. 자, 소품 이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자, 사만 오천 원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사만 오천 원은 이제 구근이 좀 생겨져 있어요. 예. 구근이 좀 생겨져 있으면서 꽃이 요렇게 바글바글 많이 왔어요. 자, 소품 이만 오천 원은 이제 준비 키우는 과정 중이죠. 자, 삼만 오천 원짜리는 그런대로 또 지금 꽃을 달고 나가기 때문에 삼만 오천 원 정도만 해도 난 잘 키울 수 있어요 하시는 분들 괜찮아요. 자, 요렇게. 예, 레몬 셔벗입니다. 자, 일공칠 꽃이 바글바글 와 있어요. 아침에 쇼츠 올라간 거는 예, 어, 예, 아직 엄마로 갖고 있어야 되고요. 자, 요렇게 꽃 피는 거 요런 거 내보내 드릴게요. 요것도 구근이 예, 생겨져 있습니다. 구근이 생겨져 있기 때문에 요것도 사만 오천 원에 출하하도록 할게요. 자, 엄마 좀 요렇게 더 크죠? 레몬 셔벗보다는. 자, 꽃 자체가 조금 더 큽니다요. 꽃이. 그리고 잎이 이렇게 싱싱하게 예, 잘 키우면은 겨울 내에 꽃 볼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예. 사이즈 지금 화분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화분에 예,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어, 화분갈이 지금서부터 하실 적에는 이제 영자씨가 화분갈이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했던 대로 하시면 되고요. 또, 어, 모르시면은 잘 이해가 안 갔어요 하시는 분들은 어, 문자를 주시면은 전화를 드리든가 하면은 이제 서로 소통하면서 분갈이 시작해도 될 것 같아요. 자, 레몬 셔벗에 이어 요거는, 어, 디와이 일공칠입니다. 요거는 혹겹인데요. 얘도 은근하게 향기가 아주 좋아서 예, 사람들한테 인기가 많아요. 자, 매니아층들은 요렇게 혹꽃이더라도 요런 걸 좋아하십니다요. 자, 일공칠으로 나갑니다. 사만 오천 원 단가, 어, 정했어요. 네온시티입니다. 네온시티도 예, 꽃이 특색이 있죠. 예, 요렇게 핑크핑크 한 대에서 요렇게, 어, 배꼽을 들여다보면 아주, 어, 또 거미줄 마냥 요렇게 아주 힘차게, 어, 내뿜고 있어요. 자, 요렇게 이제, 어, 갈수록 색깔이 요렇게 진해져서 예. 자, 요게 피는 꽃, 예, 요렇게 이제 만삭이 되면 요렇게 진해졌다가 요렇게 갑니다. 씨를 받으실 분들은 씨를 가을에 한번 받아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자, 씨를 받으시면, 어, 아래에 있는 꽃을 피운다든가 몸집이 커져야 될 때, 어, 성장을 씨한테 씨앗 맺는 곳에 가장 많이 나갑니다요. 예, 그래서 씨는, 어, 받아서 하실 분들만 한 개만 딱 하고요. 나머지는 꽃을 보시고 나서 얼른 따주세요. 그래야 뒤에 꽃을 충분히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만약에 우리 집에 있는 지금 신닌기아가 칼라가 요 상태다 이러면 밥 달라는 얘기예요. 자, 영자씨가 노래를 부르면서도 이렇게 밥을 덜 준 아이가 있네요. 요렇게 노리짱하게 요런 아이들은 예, 나 밥 좀 얼른 주세요 하는 거예요. 자, 바사코트 티스푼 한 스푼씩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런 거는, 어, 여름에 일찌감치 구근이 조금씩, 어, 콩알만하게 생겼었어요 했는데 같이 성장을 한다 그랬죠. 꽃을 많이 피우는 동안에 알도 많이 굵어져 있기 때문에 아마 구슬만해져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요런 거는 이만 오천 원에 출하합니다. 자, 곱다 곱다 이렇게 고울 수가. 예, 프루덴스 레슬레죠. 자, 엄마 노릇 또 시작하고 있죠. 요렇게. 자, 엄마, 엄마 노릇을 또, 어, 한 달 반 정도 되니까 요렇게, 어, 전부 잘라서 영자씨가 삽목 안 치고도 요렇게 엄마가 다시 요렇게 커져 있어요. 그래서 자, 보시다시피 이만큼이면 엄마 노릇 다시 하는 거죠. 자, 프루덴스 레슬레입니다. 요거는, 어, 중간 사이즈가 없고요. 요렇게 만 오천 원, 이만 원 요렇게 두 가지 있습니다. 자, 만 오천 원, 이만 원. 예, 요렇게 두 가지 사이즈가 있으니까요. 어, 불과 한 달 차이에요. 그러니까 요거 만 오천 원짜리 하셔도, 어, 꽃 있는 가구는 상관없어요. 이제, 어, 언제쯤, 언제쯤 영자씨가 삽목을 해서 알이 조금이라도 생겨져 있을까, 그것 때문에 가격 차이가 조금씩 있는 거니까요. 이해하시고 만 오천 원짜리 주문하셔도 충분히 가능합니다요. 자, 요게 만 오천 원. 예. 그 다음에 요게 이만 원. 예. 꽃은 이만 원짜리가 아직 안 달았어요. 예. 자, 요렇게. 어, 요거는 정말로 꽃이 화사하면서도 아주 새빨강이에요. 새빨강. 예, 요렇게. 예. 정말 꽃 인심 좋고요. 어, 무난하게 잘 자라고요. 예, 무난하게 너무너무 잘 자라요. 자, 만 오천 원, 이만 원 두 가지 사이즈로 판매해 보도록 할게요. 프로덴스 레슬레였습니다. 자, 영자씨가 한나발을 아주 특대품을 아주 쑥뚝 잘랐었죠. 어, 삽목한다고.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랬지만, 자, 요렇게 아주 안전하게 구근도 커지면서 가지도 많이 받아가지고요. 어때요? 자, 가지가 가지마다 지금 요렇게 보면 꽃이 다 와 있어요. 이제 꽃이 첫 꽃이 피기 시작하기 때문에, 자, 요거 원하시는 분은 오만 오천 원에 어, 저기 시집 보내드릴게요. 자, 요렇게 나는 짧게 가지를 많이 받아서 다간으로 요렇게 키워보고 싶었는데, 어, 잘 안 됐어요 하시는 분들이 꽤 많았어요. 그래서 자, 요거는 햇볕도 많이 보여줬고요. 영양제도 많이 줬어요. 왜냐하면 여기서 삽수를 워낙에 많이, 어, 썼잖아요. 그랬는데 그래도 성장을 잘 해달라고 영자씨가 이렇게, 자, 노랗게, 어, 밥도 줘야 돼요. 보니까 빈집이 많아요. 그래서 자, 식물이 원하는 만큼 밥을 주는 아이가 뭐라고요? 바사코트예요. 예, 나 빨리 밥 더 주세요. 육 개월용이라 하더라도 식물이 원할 때 풍풍 뿜어내주는 게 우리 바사코트라 그랬어요. 식물이 원할 때 영양제를 잘 주는 아이. 자, 바사코트 쓰시면 돼요. 영자씨 바사코트 넣어가지고 흙에도 비벼서 나가죠. 자, 요렇게요.
예. 자, 요것도 사이즈, 어, 위에 지상부가 이십 센티미터 채 안 돼요. 이십 센티미터 채 안 되는데 가지가 워낙 많으니까, 자, 나는 화분에 예쁘게 심어서 한번 영자씨처럼 키워볼래요 했는데 실패하셨던 분은 그냥 요거 사세요. 사셔도 무방하게, 어, 본전 생각 안 나고 정말 오래 보실 거예요. 겨울내 아마 보실걸요. 예. 자, 한나바, 어, 특대품 영자씨가 작업했던 거 오만 오천 원에 판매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 원하시는 분은 얼른 찜하세요. 하나예요. 자, 밥을 많이 먹은 아이, 밥을 안 먹은 아이 표가 요렇게 나죠. 자, 요거는 밥을 많이 못 먹은 아이예요. 아, 벌써 풀씨가 이렇게 날라와 가지고요. 아주, 어, 민들레처럼 이렇게 풀씨가 지금 막 바람에 날리죠. 가을이라. 이런 애들이 이제 와가지고 자리 잡으면, 예, 풀이 막 납니다요. 자, 요렇게, 어, 같은 사이즈지만 어때요? 자, 옆에다 놓고 봐드릴게요. 구구는 똑같아요. 자, 구구는 똑같은데 어때요? 예, 밥 먹은 아이, 밥 안 먹은 아이 표가 나죠? 예. 자, 요렇게 주인이 어떻게 의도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애들은 우리, 어, 우리 반려식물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반려식물들은 주인이 의도하는 만큼 따라와 주니까 영자씨는 이 한나바를 요렇게 볼 때마다 이야, 가슴이 쨍하다 이런 느낌을 정말로 받아요. 꽃 중에는 가장 예쁜 것 같아요. 한나바. 예, 한나바도 사이즈별로 있으니까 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오만 오천 원 이렇게 나가도록 할게요. 자, 지나가는데 타미아나 메이시가 나도 예뻐요, 나도 예뻐요. 예, 맞습니다. 예쁘죠? 이렇게. 자, 끝없이 꽃을 피워내주는 타미아나 메이시. 예, 요거는 만 원에 출하하도록 할게요. 자, 만 원짜리. 예, 만 원의 행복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타미아나 메이시 만 원 정도 하는데 꽃이, 어, 굉장히 많이 와요. 자, 이렇게 꽃 피고, 꽃 지고, 이렇게, 자, 피고, 그 다음에 꽃대 오고, 예, 꽃 지고, 요렇게 다 이루어져 있어요. 자, 목대도 조금은 커져 있습니다요. 조금 커져 있어요. 자, 요렇게 복슬복슬한 아이들은 지금 풀씨 날라왔다고 말씀드렸어요. 털 있는 아이들 아니에요. 자, 타미아나 메이시 만원에 출하합니다. 영자씨 한나바 엄마는 여전히, 예, 뿡뿡 나는 여기 있어요 하고 이렇게 어디서 봐도, 예, 꽃 좀 보세요. 꽃. 정말로 꽃인심도 이렇게 좋고 세력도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자, 요거는 영자씨 모주예요. 자, 화분도 아주 옛날에 쓰던 분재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 놨는데도 정말로, 예, 키도 많이 안 크고 요렇게 단단하게 요렇게 커주고 있어요. 예, 요렇게. 예. 꽃인심 너무 좋죠?
예, 신린기아 중에서는 아마 꽃이 제일 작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딥퍼플 드리밍이죠. 요렇게. 예, 보라색, 찐 보라색 요런 거 좋아하시는 분은, 자, 요것도 소품서부터 대품까지 요거는 영자씨 엄마고요. 자, 판매할 수 있는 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딥퍼플 드리밍입니다. 요거는 자, 꽃이 요렇게 방울방울 요렇게 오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꽃이 지고 나면은 요렇게 씨앗처럼 요렇게, 예, 요렇게 돼 있기도 해요. 예, 요렇게, 예, 깡 말라 가지고. 근데 굳이, 자, 아이고, 비가 오니까 달팽이가 어때요? <laughs> 밥 주세요 하고 얘도 왔어요. 자, 어, 너는 식사를 여기서 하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딥퍼플 드리밍입니다. 요렇게. 자, 아주 보라색 중에서는 진하면서도 꽃이 제일 작고 아마, 어, 촛불처럼 요렇게 가늘어요. 예. 딥퍼플 드리밍입니다. 만 오천 원에 나갈 수 있는 상품인데요. 꽃대 와 있어요. 요렇게. 자, 꽃이 아직 안 온 아이도 있어요. 요렇게. 꽃이 안 온 아이도 있지만 요렇게 꽃대 오고 있죠. 예, 꽃대 오고 있고요. 요렇게. 자, 요렇게. 예, 요런 거는 꽃대가 요렇게 바로, 어, 잡혀서 이제 올라서고 있어요. 자, 어, 딥퍼플 드리밍 요거는 자, 소품으로 만 오천 원에 출하하도록 할게요. 영자씨네는 바깥에서 요렇게 생노숙하죠. 자, 비 다 맞고 있어요. 안전합니다. 예, 물도 좋아하기 때문에 자, 난석 많이 넣고 심었죠. 자, 요거 오만 오천 원에 출하하도록 할게요. 대품입니다. 자, 이십 센티미터 화분, 이십 센티미터보다 조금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화분에, 어, 들어가서 한 지금 뿌리 활짝 잘 되어 있어요. 자, 요렇게 꽃 와 있어요. 예, 요렇게 꽃 다 와 있으니까 자, 요거는 오만 오천 원에 출하하고 소품은 만 오천 원에 출하할게요. 자, 또 자랑 한 번 더 합니다. 예, 한나바입니다. 자, 한나바 영자씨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얼만큼 크는지 보려고 지금, 예, 요렇게 바깥에 햇볕 좋은 데다가 놓고 있어요. 예. 자, 파라솔 밑이긴 해서요. 비는 안 맞지만 굉장히 성장을 잘하고 있어요. 자, 엄청 크죠? 예. 자, 얼만큼 크는지 내가 한번 보겠다 하고 꽃은 몇 송이나 피는지 보겠다 하고 이렇게 보는데 끝없이, 예, 여기에는 우리 피케이 영양제도 들어갔고 바사코트도 들어갔어요. 자, 피케이가 생기면서 영자씨가 피케이도 같이 주고 있어요. 예. 자, 순둥순둥한 우리 파티드레스. 예, 만 오천 원짜리. 자, 요거는 팔천 원짜리. 예. 자, 요거는 만 오천 원짜리, 팔천 원짜리. 예. 삼만 오천 원짜리도 한번 보러 갈까요?
삼만 오천 원짜리는 요렇게, 예, 이제 가지도 단단하면서 요렇게 알이 꽤 크죠? 예, 자, 요 정도는 삼만 오천 원에 출하하도록 합니다. 자, 파티드레스입니다. 꽃인심 좋아요. 아주 순둥순둥하니 정말로, 예, 탈 없이 잘 자라줍니다. 자, 한나바 만 오천 원짜리 사이즈 봐드릴게요. 자, 요 정도 됩니다. 예, 요렇게. 자, 꽃 맺으면서 나가요. 예, 꽃 맺는 거 나가고요. 자, 꽃이 달려 있을 수도 있고, 요렇게 꽃이 맺어서 갈 수도 있어요. 예, 요게 사이즈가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자, 한나바 삼만 오천 원짜리도 보여드릴게요. 요 정도 됩니다. 자, 요 정도 사이즈 나갑니다. 자, 알은 요 정도 되죠. 자, 요렇게. 예. 자, 요게 삼만 오천 원 사이즈입니다. 요렇게. 예. 요 정도 된 게 나가죠. 자, 우리 이제 이번에는 아키메네스 한번 구경하면서 재미있게 또 꽃 구경 해볼까요? 자, 아주 노랑입니다. 노랑. 예, 아주 노랑이 지금 한 번도 안 나갔었죠. 처음 나갑니다. 자, 예쁜가요? 영자씨 눈엔 굉장히 예쁜데요. 옐로우 잉글리시입니다. 자, 밥도 괜찮아요. 밥도 좋고요. 자, 만 이천 원에 출하하도록 합니다. 밥도 좋아요. 요렇게. 예. 자, 영자씨 일리아 멜리커는 엄청나게 예쁘지만, 어, 출장 나가 있죠. 들꽃사랑에 나가 있고 꽃향기에 나가 있습니다. 자, 포트 판매할 수 있는 포트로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 이만 오천 원짜리 사이즈입니다. 자, 이만 오천 원 정도. 예, 밥 좋아졌죠? 예, 자, 이만 오천 원에 출하하는 일리안 멜리커입니다. 예. 요렇게 제라늄분에 완성분 들어있는 것도 있어요. 자, 어, 요것도 자, 삼만 오천 원에 출하합니다. 화분값만 만 원 더 들어간 거예요. 요렇게. 자, 예. 자, 삼만 오천 원에 출하할게요. 완성분 하나. 아유, 자, 레나베라입니다. 레나베라. 어, 키는 작고요. 요렇게 잎도 좀 작은 편이에요. 그래서 꽃이 요렇게 아주 크지 않고 요렇게 예쁘게 피었어요. 자, 레나베라도 만 이천 원에 출하합니다. 자, 일리안 멜리커 만 이천 원짜리가 밥이 좀 약하긴 한데요. 자, 요렇게 나갑니다. 예, 만 이천 원짜리도 있습니다. 겹 다이아몬드죠? 자, 영자씨 요렇게 외대로 키우고 있어요. 자, 요렇게 외대로 키우고 있는데요. 어, 요거는 한, 한 포트당 이만 원씩 나가고요. 자, 요렇게.
요렇게 나무처럼 요렇게 키우려고 자, 수폰 요렇게 이뤘어요. 예, 요렇게 끝에 꽃대가 지금 오고 있죠. 요렇게. 예. 자, 요거는 이만 원짜리. 자, 밥이 많은 채로 요렇게 나가는 거. 밥이 많은 채로 나가는 거는 자, 요렇게 꽃이 와 있어요. 요거는 포트당 만 원이죠. 자, 나는 그냥 수북히 볼래요 하시는 분들은 자, 요거 준비하셔도 돼요. 자, 만 원입니다. 요거는. 예, 요렇게. 요렇게 겹으로 피죠. 자, 요거는 높은 행거에다가 올려놓으시든가 요렇게 선반에다가 올려놓고 보시면 자, 한 대를 요렇게 영자씨가 그냥 늘어뜨렸어요. 늘어뜨렸더니 요거는 판매된 상품이에요. 제가 보여만 드리는 거예요. 자, 요렇게. 예. 근데 한쪽에서는 다시 성장을 위쪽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한 몸이더라도 자, 요렇게 내가 주인이 의도하는 대로 잘 따라오는 게 우리 반려식물들이죠. 그래서 자, 원하시는 만큼 늘어뜨려도 좋고요. 또 커팅을 해보고 싶다 이러면 여기에서 또 커팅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다복하게 만들고 싶은 분들은 다복하게 하고 영자씨처럼 요렇게 현애로 또 한번 늘어뜨려 보고 싶은 분들은 자, 안개꽃보다도 훨씬 꽃이 오래 가기 때문에요. 지금 이렇게 피어 있으면 겨울을 납니다. 이 꽃 가지고. 예, 겨울을 거의 날 정도로 꽃 피어 있는 기간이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자, 다이아몬드는 한번 키워 보실 만하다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어쩌면 또 이렇게 예쁠까요? 아, 너무 예쁘죠? 예, 코렐리아입니다. 코렐리아고요. 레드 레이더입니다. 예, 아, 빨강이 아주 어, 감홍시 빨강인데요. 요렇게. 아, 너무 예뻐요. 자, 잎이 코렐리아 중에서 조금 어, 크고 넓은 편이에요. 그래서 자, 요렇게 털이 많아서 아마 코렐리아 요렇게 어, 예쁘게 보시는 것 같아요. 자, 요거 어, 만 오천 원에 출하하도록 할게요. 코렐리아입니다. 자, 트로피칼 키스입니다. 예. 아, 불이 살짝 들어와주네요. 자, 요렇게. 예. 아우, 너무 예쁘죠? 자, 삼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삼만 오천 원에 나갈 수 있는 상품이고요. 자, 잎이 많이 큽니다요. 잎이 많이 크고요. 이렇게 꽃대는 달고 나갈 거고요. 예, 이렇게 꽃대는 달고 나갈 겁니다. 예, 삼만 오천 원 트로피칼 키스. 예, 꽃은 요렇게 겹으로 피는 아이입니다. 예. 자, 오늘 트로피칼 키스 삼만 오천 원까지 상품을 소개해 드렸고요. 자, 요거는 다음 주 상품 살짝 요렇게 맛배기로 보여드립니다. 자, 미니 신닌기아들이 요렇게 많이 자라져 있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자, 미니 신닌기아 가지고 영상을 한번 담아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어, 비도 오고 추석 뒤라 편안하게 쉬고 계시는데 영자씨하고 요렇게 재미있는 꽃 이야기 나누면서 자, 한 또 삼십 분 놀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 아주 행복한 저녁 시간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영자씨였습니다.